그때는 정말 진심이었습니다. 지금 아니면 안 될 것 같았고 더 늦기 전에 떠나야 할 것만 같았죠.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고 남들만큼은 모아뒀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 이 정도는 내 인생에 줄 수 있는 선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육십육 세 이철우 씨는 은퇴 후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로 떠났습니다. 한국의 치열한 일상을 내려놓고 보다 여유 있는 노후를 보내고 싶다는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인의 추천도 있었고 수많은 블로그와 유튜브가 말했습니다. 은퇴자는 말레이시아가 정답이다. 그렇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철우 씨는 아내와 함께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모든 것이 설렜습니다. 도착 첫날 그는 낯선 도시의 밤을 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진짜 잘 온 것 같아. 하지만 그 말은 백팔십 일 뒤 그의 입에서 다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생각보다 높은 체류 비용에 대한 현실입니다. 이철우 씨가 머문 곳은 쿠알라룸푸르 외곽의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보증금 없이 월세로 계약했는데 한화로 약 구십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전기세, 수도세, 인터넷 요금 등을 포함하면 월 백십만 원 정도? 여기에 식비, 교통비, 비자 연장 비용까지 포함하면 매달 백팔십만에서 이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한국보다 싸다고 해서 왔는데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나갔어요. 더 큰 문제는 병원비였습니다. 아내가 현지 식당에서 미끄러져 무릎을 다친 후 병원에 방문했을 때 간단한 엑스레이 촬영과 약 처방에 삼십오만 원 이상이 들었습니다. 외국인에겐 적용되지 않는 현지 의료보험 시스템. 이 씨는 말합니다. 가벼운 진료라도 마음이 무겁더군요. 두 번째 사례는 예상치 못한 외로움입니다. 쿠알라룸푸르는 다문화 도시입니다. 말레이계, 중국계, 인도계가 섞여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고 영어도 어느 정도 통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정서적 고립감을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이철우 씨 부부는 처음 몇 주 동안 열심히 시장을 구경하고 야시장도 가보고 현지 교민 모임에도 참석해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언어와 문화의 벽은 생각보다 높았고 지인도 친구도 이웃도 없다는 건 외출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이 더 외롭다는 뜻이더군요. 이 씨의 아내는 그 후 우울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밥을 먹고 대화를 거의 하지 않게 되었고 하루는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왜 여기 있는 걸까? 나는 여기서 어떤 의미로 살아가야 할까? 세 번째 사례는 귀국의 어려움과 후폭풍입니다. 백팔십 일이 지났을 때 이철우 씨는 결국 한국행 비행기표를 예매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이후의 현실은 더 가혹했습니다. 이미 전세 계약을 해지하고 짐을 정리한 상태였고 다시 한국에서 정착할 집을 구하는 데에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또한 국내 건강보험은 일정 기간 해외에 머물렀을 경우 바로 적용되지 않아 며칠 동안 병원을 찾는 것도 부담이었습니다. 정서적으로도 쉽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더군요. 거긴 왜 갔다 왔냐고. 하지만 그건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 내가 충분히 준비하지 않은 선택이었던 겁니다.
이철우 씨는 자신이 겪은 여섯 개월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나는 여행을 한 게 아니라 착각을 했던 겁니다. 삶의 문제를 장소로 해결하려 했고 현실의 무게를 낯선 도시에서 덜 수 있다고 믿었던 거죠. 하지만 결국 나를 둘러싼 문제는 어디에 있어도 따라오더군요. 말레이시아는 여전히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기후, 치안, 음식, 의료 시스템은 일정 기준 이상으로 잘 갖춰져 있고 많은 은퇴자들이 여전히 그곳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철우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곳은 낙원이 아닙니다. 단지 또 다른 현실일 뿐입니다. 은퇴 후 해외 체류를 꿈꾸는 분들이라면 지금 이 이야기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 충분한 자금 계획이 필요합니다. 기본 생활비뿐 아니라 의료비 돌발 상황 비용까지 포함한 시뮬레이션을 해보아야 합니다. 현지 물가가 싸다고 해도 외국인에겐 더 많은 비용이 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둘째, 정서적 연결고리를 사전에 준비해야 합니다. 단기 여행은 낯설미 설렘으로 다가오지만 장기 체류는 낯설미 외로움으로 바뀝니다. 소속감이 없는 삶은 그 어느 나라에서도 불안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되돌아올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라는 것입니다. 집을 팔거나 건강보험을 끊거나 모든 걸 정리하고 떠나는 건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실험적 체류라면 실험이 끝났을 때 돌아갈 수 있는 길을 반드시 열어둬야 합니다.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이 어느 시점에서 은퇴 후의 삶을 고민하고 있다면 이철우 씨의 이야기 속에는 숫자보다 더 깊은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백팔십 일. 그건 새로운 인생의 시작일 수도 있었고 한편의 고백이 되어버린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누군가에겐 자신의 남은 인생을 다시 생각하게 만든 진짜 인생 수업이었습니다. 전문가 칼럼 쿠알라룸푸르 백팔십 일 체류 실패, 왜 반복되는가? 해외 은퇴를 준비하는 당신이 반드시 알아야 할 다섯 가지 전략. 은퇴 후 해외로 떠나는 꿈은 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는 낭만이자 도전입니다. 낮은 물가, 따뜻한 기후, 한적한 도시, 새로운 문화 속에서 노후를 보내고자 하는 갈망은 누구에게나 납득 가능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낭만만큼 달콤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이후 말레이시아, 태국, 베트남, 포르투갈 등으로 떠났다가 몇 개월도 안 되어 돌아오는 은퇴자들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쿠알라룸푸르 백팔십 일 체류 후 귀국한 이철우 씨와 같은 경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다음은 말레이시아 장기 체류 실패 사례를 기반으로 한 은퇴자 맞춤 전략 다섯 가지입니다. 전략 일. 예상 지출이 아닌 실제 시뮬레이션 지출을 하라. 많은 은퇴자들이 말레이시아는 물가가 싸다는 말만 믿고 체류를 결정합니다. 하지만 외국인에게는 현지인과 다른 이중구조의 물가가 작용합니다. 가령 동일한 병원 서비스를 받더라도 현지인은 공공의료 보조 혜택을 받는 반면 외국인은 민간 의료비를 백 퍼센트 자비로 부담해야 하며 집을 렌트할 경우에도 교포 외국인 대상 중개 수수료가 포함된 금액으로 계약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체류 전 반드시 아래 시뮬레이션을 실행해 보십시오. 세 개월 시뮬레이션 예산표 작성. 임대료, 전기 수도가스 인터넷, 식비, 교통비, 비자 수수료, 병원비 예상치 포함. 예상치가 아닌 실제 체류자 블로그 유튜브 기반 현실 지출을 반영. 각 항목에 충격 비용을 더하라. 예 병원비는 일 점 오 배, 식비는 일 점 이 배, 예비비는 총합의 삼십 퍼센트 추가. 환율 변화에 따른 재환산 손익분기점 고려. 체류 기간 동안 환율이 오에서 십 퍼센트만 바뀌어도 월 지출에 큰 영향을 줌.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생각보다 돈이 많이 나가네요 라는 말은 곧 돌아가야 하나요? 라는 말로 바뀌게 됩니다. 전략 이. 외로움의 리허설을 반드시 해보라. 정서적 고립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옵니다. 특히 은퇴 후 의미 있는 일 없이 하루를 보내는 고립감은 정신건강을 빠르게 잠식합니다. 실제 귀국자들 중 다수가 아래와 같은 증상을 겪습니다. 말 걸 곳 없는 침묵, 현지 친구를 만들지 못하는 언어 장벽, 느리게 가는 시간에 대한 불안감, 파트너 배우자와의 갈등 심화. 따라서 장기 체류 전 외로움 리허설이 필요합니다. 국내에서 이 주간 혼자 지내보기 실험, 스마트폰, 티비 없이 일상 구조를 재구성, 혼자 있는 시간을 의미 있게 견딜 수 있는가? 를 체크, 의미 있는 일 찾기 훈련, 언어 교환, 문화봉사, 블로그 영상 기록 등. 할 일이 없는 하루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관찰, 해외 거주 커뮤니티 사전 탐색, 교민회, 온라인 카페, 한인센터 등 연결고리 파악, 연결 가능성이 없다면 선택지를 변경할 준비도 필요. 외로움은 낭만으로 시작해 우울로 끝날 수 있는 가장 무서운 변수입니다. 경제보다 정서가 먼저 무너지는 경우가 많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전략 삼. 되돌릴 수 있는 선택만 하라. 집을 팔고 보험을 끊고 주소를 해외로 이전하고 모든 짐을 정리한 후 떠나는 결정. 그건 귀국이 불가능한 선택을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실제로 말레이시아 육 개월 체류 후 귀국한 사람들의 공통된 한마디는 이렇습니다. 돌아갈 집이 있었더라면 덜 망가졌을 겁니다. 이 전략은 단순합니다. 국내 주소지, 건강보험 유지, 집은 단기 임대 또는 보관 방식으로 유지, 귀국 시 이용 가능한 비상숙소지인 원룸 등 확보, 해외 은행 계좌와 한국 계좌 연결 유지 자동이체 중단 정리. 무조건 떠나기보다 돌아올 수 있도록 떠나는 법을 아는 것, 그것이 은퇴자의 체류 성공 가능성을 좌우합니다. 전략 사. 일 년 살기가 아니라 삼 개월 모의 이민부터 시작하라. 은퇴자의 최대 오해는 이겁니다. 여섯 개월만 살아보면 다 알 수 있겠지. 그러나 실상은 일에서 두 개월 차는 여행이고 세 개월 차부터가 진짜 현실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를 제안합니다. 일 단계 이에서 세 개월 단기 렌트와 단순 생활 시뮬레이션, 아파트 계약, 장보기, 교통이용, 병원 방문, 통신 개설 등 실제 삶의 루틴을 체험.
이 단계 문제 상황 미리 겪기 실험. 갑자기 병원 가기, 소지품 도난, 여권 재발급, 전기 끊김 등. 위기 대응력 테스트. 삼 단계 교민 사회 현지인과의 관계 연결 테스트. 이웃과의 관계, 단골 가게, 기본 인사와 대화. 단순 정보가 아닌 정서적 소속감 확인. 이 실험을 거치지 않고 일 년 살기를 시도하면 중간에 큰 비용을 들이고 돌아오는 확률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전략 오. 떠나는 이유가 아닌 머물 이유를 먼저 찾아라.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은 너무 비싸서, 병원비가 너무 부담돼서, 정신적으로 너무 지쳐서. 그러나 전문가의 입장에서 단언컨대 떠나는 이유가 선명한 사람보다 머물 이유가 있는 사람이 체류에 성공합니다. 즉, 말레이시아에서 왜 거기 있어야 하는가에 대한 개인의 답이 없으면 그곳은 해외가 아니라 도피처가 됩니다. 체류를 고려할 때 아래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십시오. 나는 그곳에서 무엇을 배우고 싶은가? 내 하루는 어떤 의미로 채워질 수 있을까? 그곳에 있는 내가 지금보다 더 나은 나인가? 이 질문에 확신이 없다면 아무리 준비가 철저해도 결국 외로움과 후회 앞에서 무너지게 됩니다. 맺으며 실패는 경험이지만 반복은 선택이다. 말레이시아 백팔십 일 체류는 이철우 씨에게 실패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에게는 실패가 아닌 교과서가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단순히 감정적으로 소비하지 마십시오. 그 안에 담긴 수많은 변수와 판단의 순간들을 여러분의 은퇴 계획에 반영하십시오. 은퇴 후 삶은 두 번째 인생입니다. 그 시작은 떠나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 준비에 이 칼럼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